안녕하세요. 광양의 아들 유튜브 스타 대장입니다. 광양맛집 1분컷. 오늘 소개할 곳은 광영시장 내에 위치한 상호명 대박식당 8,000원으로 혼술이 가능한 술집입니다. 심지어 개미 있는 밑반찬에 집에서 담그신 김치가 덤으로 나오는 가게입니다. 여기 열무김치 진짜 맛있네요. 쫀득쫀득 고소한 맛깔나는 머리수육 5,000원에 빨간 뚜껑 광양 막걸리 3,000원, 8,000원에 저는 오늘 천국을 맛봤습니다. 옆 테이블의 손님이 시키신 5,000원짜리 닭발도 정말 맛있게 보였습니다. 고유가 고물가 시대에 이런 착한 가게가 광양에 있다니 광양 시민으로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대박식당 자주 찾아올 것 같습니다. 닭발도 순대도 돼지 껍데기도 모두 5,000원입니다. 제가 사랑하는 모둠전은 10,000원. 비오는 날 혼술하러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쫀득쫀득한 맛있는 수육 한 접시와 광양 막걸리 한 잔. 끝내주게 맛있는 착한 가게 광영시장 대박식당 이야기였습니다. 꼭 한번 찾아와 주십시오. 이런 가게 무조건 흥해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